우리 차홍 선생님 하면은 초간단 셀프 헤어의 어떻게 보면 대명사가 아니라 고유명사십니다.
그냥 뚝딱이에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얼마나 간단하게 뚝딱 끝내느냐.
예. 그래요.
그거에 저희가 지금 포커스가 맞춰지거든요.
그렇다면 저희들도 지체할 것 없이 지금 바로 빠른 스피드로
네.
네.
저희들이 셀프 헤어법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홍 씨.
네, 제가 바캉스는 일 년 동안 기다렸던 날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상에서 탈피하고 싶어요.
예.
음.
어, 맞아.
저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도 바캉스 헤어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그 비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아주 간단하게 이탈을 할 수 있는, 네, 이렇게, 네, 이탈을 할 수 있는, 네, 이렇게, 네,
어, 지금 바로 또 가신다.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봐, 내가 뭐. 어, 지금 바로 또 가신다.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봐, 내가 뭐.
아, 어떻게 했어?
네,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요.
뭐 주, 잠깐, 타임!
지금 저 마술이 아닙니다. 매직쇼 아니에요? 근데 차홍 씨는 원래 아무런 뭐 어떤 도구 없이 어?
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원래 본인 손으로 다
잠깐, 잠깐만요.
네.
이렇게 그냥 뚝딱뚝딱 대충 잡았는데 어떤 스타일을 내시는 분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이탈해서 바꿀 수 있는 헤어 비법을 이따가 공개해 드릴 거예요. 네. 이거는 예고편이에요.
우와, 아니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얌전하게 지내다가 가끔 저도 되게 많이 어려 보이고 싶을 때가 있어요. 아이돌처럼.
네, 이거, 예.
그럴 때는 또 제 머리를 가지고 제가 바꿔볼게요.
잠깐만요. 예.
네.
자, 또 바뀝니다, 또. 자, 잡았죠?
네.
자, 여성분들 눈 크게 뜨고 보셔야 돼요. 이거 갑자기 바뀌어요, 이 선생님이. 뚝딱 바뀌어요.
원래 대충 하시면서 그냥 뚝딱뚝딱 하시거든요.
네, 맞아요. 포인트는 대충 대충 잡으셔야 돼요.
아니,
대충 그냥.
네.
아니, 근데 저 빨간 머리가 어디서 나온 거야?
아니, 지금 이 앞에 뭐 무슨 거, 거울이 있는 것도 아닌데.
네.
아니 전문가는 전문가이시지.
네.
전문가는 전문가이시지.
그래서 이렇게.
와, 설마.
네, 하셔서 좀 귀엽게 꽃머리를 만들기도 해요. 네.
우와, 꽃이야?
네. 이것도 제가 잠시 후에 깜찍하게 변할 수 있는 헤어 비법 알려드릴게요.
자세히 상세하게
낱낱이 상세하게 공개하겠습니다.
가봐!
아, 이거 보세요.
네.
와!
전문가는 전문가이시지.
쭉 올라가는 거예요. 쭉 미는 거예요.
와!
잠깐만요.
아!
헤어 비법을 공개할 텐데요. 우리 미스 코리아 분들께서 이제 대한민국 여성들을 대표해서 예빈 씨께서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우리 차홍 선생님에게.
네. 네. 뭐든지 질문하세요.
그 저는 이렇게 화려한 걸 좋아해서 평상시에도 이렇게 액세서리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음. 네.
근데 저희가 이제 놀러를 가거나 이러면 여자들은 마음이 그래요. 오히려 휴양지에 가서 더 예뻐 보이고 싶고 그렇단 말이에요.
음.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저희가 휴양지에 갈 때 헤어 액세서리를 다 챙겨갈 순 없잖아요.
음, 맞아요.
어.
잃어버릴 위험도 있고. 그러면 액세서리 없이도 이렇게 헤어 연출을 화려하게 할 수 있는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
음. 네, 맞아요.
어.
헤어 액세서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와! 우리 수지 씨와 신세경 씨네요.
네. 네. 바캉스 가시게 되면 옷이 굉장히 화려하기 때문에 헤어 액세서리 하면 굉장히 강하게 느낄 수가 있고 경험 많으실 거예요.
음.
챙겨갔다가 잃어버리고 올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렇죠.
다 빠져요.
그래서 제가 머리카락으로 헤어 액세서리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네, 매우 쉽게.
머리카락으로?
머리카락으로 어떻게 헤어 액세서리를 만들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건데 지금 보면 쉬워요.
자, 집중. 집중해요.
이렇게 이만큼 잡은 상태에서 그냥 머리를 세 가닥으로 기본 닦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예. 요 정도는 여성분들도 기본적으로 하죠.
어, 요 정도는 다 해요.
그냥 네, 느슨하게
자, 지금 우리 방청객 여러분들 지금 바로 따라하고 있는데, 자,
느슨하게
꽉 하지 않고 그냥 느슨하게 하네요.
네, 느슨하게.
네.
머리가 단발이신 분들, 긴 머리신 분들 다 할 수가 있어요.
한번 연습을 여러분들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단 상태에서요. 끝에 머리 하나를 잡고요.
끝에 머리 하나를 잡고
네, 하나를 잡고 쭉 미는 거예요.
어.
쭉 미는 거예요.
어.
네.
어, 꽃이 됐어요, 꽃.
꽃이 됐어! 어머!
네.
어머야, 야.
이 머리 하기 되게 힘들어 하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시면 바로 돼요.
끝에 하나만 남겨놓고 쭉 올리세요.
네, 아, 귀여워.
아니, 선생님, 정말
쭉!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액세서리를 잊어버릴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쵸.
어, 어 빠지지 저기는 안, 예.
잃어버리는 거는 뽑히는 날이 잃어버린 날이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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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머리가. 되게 귀여워졌죠.
신기하다.
어려졌죠.
귀여워졌어요.
그래서 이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해요. 바캉스 헤어에서는요. 네.
이야.
이야, 잠깐만요. 지금 지숙 씨가 차홍 선생님 하는 거 보고 따라 하신 거예요?
어머, 어머. 와.
네, 그냥 할 수 있어요.
꽃이 생겼네.
누구나 쉽게 할 수가 있어요.
되게 쉬워요.
죄송한데, 이렇게 두 개를, 여기 꽃 하나, 여기 꽃 하나를 김종서 씨에게, 예.
아무 곳이나. 네. 아, 김장.
왜냐면 이제,
네.
이제 락커도 좀 부드러워야 돼요. 꼬마 친구들도 사랑해야 돼요.
제가 그러면 아이돌 락커를 만들어 드릴게요.
오! 아이돌 락커!
네.
예!
<laughs> 제가 굉장히 십 년은 어려 보일 수 있게 해드릴게요.
좋습니다. 네. 음. 좋습니다.
네.
새 앨범 요번에 낼 때 이 헤어스타일로 가면 무조건, 제가 볼 때, 예, 자켓 사진도. 그 다음에 뭐 결혼식이나 뭐 중요한 자리 갈 때도 이 헤어스타일로 가면 많은 사람들이 사랑받습니다. 자, 뭐 요구르트라도 드릴까요?
아니, 괜찮아요.
예, 예.
겁먹으실 필요 없어요. 여기를 하나 잡고요.
자.
집에서 하실 때 쭉, 쭉 당기시면 돼요. 쭉, 쭉 당기시면 돼요.
어머!
네. 네.
어머!
그러시면
어머, 귀여운 꽃이 폈어요.
네.
집에서 이걸 해요?
이렇게 잡고 끝에 쭉 잡아당기면 어, 너무 귀엽게 나와요.
어머, 또 생겼네. 와. 아니, 꽃이 되게 귀엽게 나와요.
어, 다른 사람 되게 다르게.
어머, 너무 이쁘다. 어머, 어머! 아이돌 락커.
투애니원, 투애니원 같, 투애니원.
어머.
아니 여러분 진짜 멋있죠? 네. 귀엽죠?
네, 제가 그러면 또 다른 헤어 액세서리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음. 좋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지숙 씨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숙 씨, 예.
네.
이번엔 어떤 액세서리인가요?
보니까 쉬워 보이지 우리가 생각이 어려운 거 아닙니까?
네. 머리를 네, 그 너무 깜찍한 게 부담스러우시다면 아까 너무 깜찍했잖아요.
음.
아, 나는 그냥 여성스럽고 어려 보이고 싶다.
네. 어.
이런 분들은 보여드릴게요.
네. 자, 잘 보세요.
자, 차홍 선생님은 손만
집중 타임입니다.
그 정수리 쪽에 머리숱이 없어서 고민이신 분들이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세요.
댔다면 뚝딱뚝딱 그냥 변신합니다.
오.
네, 거기가 숱이 없으면 키도 작아 보이고 볼륨도 없어서 좀 초라해 보이잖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밑으로 데리고 오면서 머리를 꼬아주시는 거예요.
아, 모아주는 거군요, 머리들을.
그냥 네, 이렇게 이렇게 꼬고 꼬고 그냥 이렇게 꼬으세요.
옆에 쪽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모아줘서 꼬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대충 꼬으시고요.
모아서.
그리고 나서 머리를 하나, 제가 아까 가르쳐 준 것처럼 하나만 한 가닥 아무데나 잡으셔도 돼요.
예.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한 가닥 그냥 빼고요.
예. 네. 그걸 밀어요, 그냥?
쑥 밀어주신, 쑥 밀어주시는 거예요.
네. 그걸 밀어요, 그냥?
그러면 도너츠가 돼요.
와! 완전 이뻐요!
어, 저 마음에 들어요. 아니, 어머, 세상에.
아니 불과 지금 지숙 씨가 나가가지고 십 초만, 지숙 씨가 진짜 지금 나가가지고 십 초 만에 그냥 다른 사람이 돼버렸어요.
그 되게 러블리해졌죠?
네.
네.
아니, 이렇게 머리하고 나니까요. 바캉스 하고 싶어요.
약간 소녀 느낌도 있고,
네.
네.
제가 그러면 네, 헤어 액세서리 알려드렸는데 해변가에서 너무너무 더우시잖아요.
예. 네. 네.
그럴 때 원터치 up 스타일 알려드릴게요. 네, 그냥 네.
원터치 up 스타일. 자, 우리 지숙 양에게 원터치 up 스타일입니다.
너무너무 더울 때 머리 다 이렇게 올리고 싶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이것도 그냥 대충 따으세요. 대충 잡히는 대로 이렇게.
아, 옆으로 디스코를 땄네요. 느슨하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 가닥 닦기로
아, 그렇죠.
아, 이 머리 이뻐요.
이렇게 이렇게.
아, 맞아. 아니, 근데 이거 막 배우들이나 걸그룹들이 이게 샵에서 하는 머리 아니에요?
우와. 우와.
네, 근데 이렇게 따시면 너무 사극머리 같잖아요.
네.
네.
이렇게 하면 너무 부담스러운 헤어가 될 수 있는데 또 여기 하나 잡고요, 끝에를.
약간, 네.
또 올려요?
어, 오, 간다.
오늘의 포인트의 원터치의 포인트.
예, 자, 갑니다.
네, 쭉,
쭉 세명머리야.
쭉
쭉 세명머리야.
잡아당겨서 핀으로 네, 그냥 고정 하나, 네, 이렇게 고정을 하나 해주시면 네.
와, 이쁘다. 대박. 어머, 어머. 옆에 모습이랑 같이 보여주세요. 와, 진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와.
아니, 너무 로맨틱해요.
네, 로맨틱하게 하고 싶을 때 하시면 되세요.
와. 뒷모습까지.
네, 여름에 이렇게 하시면 누구보다 아름다운 진짜 킹카가 되실
전체적.
어머나.
거예요.
와.
네.
그렇다면 이제 다.